안녕하세요. 김천 누리별 오토캠핑장입니다. 오늘은 B사이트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사이트는 B1 사이트입니다. 그리고 중간에 통로가 있고 그 다음 옆으로 B2 사이트가 있습니다. B1과 B2 사이트는 들어오시면서 입구에서 바로 우측으로 꺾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저쪽으로 돌아가시지 않으셔도 됩니다. 자, 다음 B3과 B4를 가기 위해선 이 영상에 보이는 길로 쭉 직진을 하셔야 됩니다. 좌측으로 건물들이 보이고 수영장이 보이죠? 여기서 더 계속 직진을 합니다. 쭉 직진을 하시면 이제 트램펄린 두 동도 지나고 야외 개수대를 지나서 미니카 트랙장을 지난 후에 여기서 우측으로 꺾습니다. 원래는 저 나무와 돌무더기 있는 데서 꺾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여기가 또 더 넓고요. 여기서 꺾어서 들어가셔도 됩니다. 꺾어서 들어가시면 꺾어서 들어가자마자 정면에 보이는 게 C8 사이트인데 일단 B3번과 B4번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천히 쭉 들어가시면 좌측으로도 지금 C 사이트들이 보이는 거고 우측으로는 이제 수영장 앞에 B3번과 B4번 사이트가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B3번 사이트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. 지금 여기 비추는 이곳이 B3번 사이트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 다시 조금만 앞으로 가시면 요 판넬, 여기가 여과기실인데 요 앞쪽이 B4번 사이트입니다. 네, 여기가 B4번 사이트. 이상 김천 누리별 오토캠핑장 B사이트 소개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